광명아크포레자이위브 아파트는 광명동에 위치해 있는 지에스건설과 두산건설의 합작으로 모던한 디자인과 깔끔한 외관이 인상적인 아파트입니다. 총 이백사 세대 열아홉 개 동으로 이루어진 대단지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입주가 시작되어 살기 좋은 생활 인프라와 주거환경을 제공하는 아파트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천이백육 동 저층에 있는 매매입니다. 앞이 탁 트인 도덕산 view와 전세 않고 갭투자 사억까지 가능한 매물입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로 남동향 방향이며 내부가 밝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는 생활주거 환경을 연출합니다. 이에서 사 인 가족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광명 아크포레자이 위브는 감성적이고 실용적인 공간을 갖추고 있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. 아파트 내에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편안하게 힐링할 수 있는 휴식 공간을 제공하는 느낌의 조형시설까지 있어 조용히 살기 좋은 아파트로 광주 지역에서 각광받고 있는 아파트입니다. 위에 매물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언제든지 저희 뉴타운 이삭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